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거북선 스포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무료 입장 가능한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헤타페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리그에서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3위에 머물러 있지만 선두인 바르셀로나보다 한 경기를 덜 치른 상황에서 승점 3점 차로 바짝 추격하며 우승 경쟁에 가세할 위치에 올랐습니다. 또한 더비 라이벌인 레알 마드리드와의 승점 차도 단 한 점에 불과합니다. 프랑스 대표팀 은퇴 이후 소속팀 경기에 집중하고 있는 그리즈만은 세비야전에서 극적인 결승골을 포함해 이번 시즌 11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알바레스, 리노, 쇠를로스 등도 뛰어난 마무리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타페는 반드시 이겨야 했던 에스파뇰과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며 강등권 탈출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나 지로나 같은 상위권 팀들을 상대로는 득점에 어려움을 겪으며 고전했지만 홈 경기에서는 비슷한 전력을 가진 팀들을 상대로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우체, 로드리게스, 일디림 등 여러 선수가 부상으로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마요랄의 공백을 효과적으로 메웠으며 제네와 알더레테는 최종 수비 라인을 견고하게 지켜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헤타페는 제네, 알더레테, 리코 등이 이끄는 수비진이 탄탄하며 밀라의 수비 가담 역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상대로 원하는 결과를 얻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주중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완승을 거두며 효율적으로 로테이션을 운영한 데다 그리즈만이 절정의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홈팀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알라베스와 아틀레틱 빌바오입니다. 알라베스는 최근 4경기에서 승점 2점에 그치며 하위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비야레알 등 상위권 팀들과의 경기가 어려웠지만 지난 라운드에서는 오사수나를 상대로 키케의 멀티골로 승점을 챙기며 반등의 가능성을 보였습니다. 이번 경기는 홈경기가 주는 강점을 살려 키케와 비센테를 앞세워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빌바오는 이번 시즌 라리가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팀입니다. 최근에는 레알, 소시에다드, 비야레알 등 순위 경쟁팀들을 모두 꺾으며 4연승을 기록, 4위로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유로파에서도 페네르바체를 상대로 승리하며 무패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나키는 문전 앞에서 뛰어난 마무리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구루제타와 니코도 최전방에서 활발한 움직임으로 많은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빌바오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알라베스는 홈에서 쉽게 무너지는 팀은 아니지만 최근 빌바오의 상승세는 정말 대단합니다. 비록 주중 일정이 있었지만 3일간의 휴식 후 경기하는 만큼 체력적인 부담이 크지 않은 빌바오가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비비안과 파레데스 등 라리가 최고의 수비 라인이 상대의 공격을 차단할 것이며 윌리엄스 형제가 홈팀 수비를 뚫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빌바오가 승리를 거둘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비야레알과 레알 베티스입니다. 비야레알은 지난 라운드에서 빌바오에 패하며 리그 4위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그동안 지로나와 알라베스 등과의 경기를 통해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승점을 꾸준히 추가했지만 상승세를 타고 있는 빌바오에는 고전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유럽 대항전 일정으로 체력적인 부담을 겪고 있는 팀들과 달리 비야레알은 리그에만 집중할 수 있어 로테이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스페인 국가대표인 페레스가 공격진을 이끌고 있으며 파레호와 코메사나의 안정적인 중원 운영이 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베티스는 금요일 새벽 원정 경기에서 바캄부의 골로 승리하며 컨퍼런스 순위 경쟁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이번 시즌 초반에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부진한 성적을 이어갔으나 이번 승리로 반등의 가능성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알티미라, 사발리, 곤살레스 등 일부 선수를 제외한 로테이션을 가동했으며 호케는 10분도 출전하지 않아 이번 경기에는 전력을 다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비야레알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베티스는 요렌테와 나탄 등의 강한 수비 라인을 갖추고 있으며 바르셀로나와의 경기에서 승점을 따낸 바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원정에서 멀티 실점이 반복되며 경기력에 기복이 있습니다. 주중 해외 원정으로 피로가 쌓인 베티스에 비해 비야레알은 페레스와 모레노가 기회를 해결하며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레알 소시에다드와 라스팔마스입니다. 소시에다드는 최근 리그에서 연승을 거두며 선두권 추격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빌바오 원정에서 비록 패하지 않았지만 그 기간 동안 리그 선두인 바르셀로나를 포함해 베티스와 세비야 같은 강팀들을 꺾으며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금요일 유로파 경기에서는 전반에만 3골을 넣으며 키이우를 완벽히 제압하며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스페인 국가대표 윙어인 오야르사발이 2골을 기록했으며 베커와 쿠보의 지원도 돋보였습니다. 라스팔마스는 현재 연승을 이어가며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바르셀로나와 바야돌리드를 연이어 이기면서 원정 경기에서의 성과가 인상적입니다. 시즌 초반에는 강점이었던 측면 공격이 부족하며 하위권으로 추락했었지만 최근에는 확실히 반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미레스와 모레이로, 비티, 마빈박 등이 경기 내내 상대 측면을 공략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레알 소시에다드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주중 경기를 소화했지만 홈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활용해 완승을 거두었기 때문에 피로감은 적을 것으로 보입니다. 무뇨스와 아람부루 등은 상대의 측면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공간을 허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오야르사발과 멘데스가 공격을 이끌며 소시에다드가 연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바르셀로나와 레가네스입니다. 바르셀로나는 최근 리그 5경기에서 1승만을 거두며 선두 자리를 위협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레알 마드리드와 AT 마드리드 등 마드리드 연고의 두 팀과 승점 차가 한 점, 두 점에 불과하지만 이미 한 경기를 더 치렀기 때문에 불리한 위치에 놓였습니다. 따라서 주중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경기에서는 로테이션 없이 풀 전력을 다해 경기에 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도르트문트 원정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며 승리의 주역이었던 토레스를 비롯해 하피냐와 야말이 홈에서 공격을 이끌며 레반도프스키를 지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레가네스는 최근 3경기에서 승점 한 점에 그치며 강등권 근처에 머물고 있습니다. 비록 레알 마드리드와 소시에다드와 같은 강팀들을 상대했지만 11월 중반까지의 분위기는 그리 나쁘지 않았기에 현재 상황에 만족할 수 없는 모습입니다. 이번 라운드에서는 리그 선두인 바르셀로나와 맞붙게 되어 더욱 어려운 경기가 예상됩니다. 수비에서는 항상 7명 이상의 선수를 배치하여 철저한 방어를 펼치며 승점을 추가하기 위한 전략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바르셀로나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비록 주중에 독일 원정을 다녀왔지만 토레스, 데용, 가르시아 등 주전급 로테이션 자원이 풍부해 체력 부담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리그 1위 수성을 위한 확실한 동기부여가 있다는 점도 중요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카사도와 페드리의 중원 지원 아래 바르셀로나는 경내내 상대를 압박하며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바르셀로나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